손태진 곁을 지키던 남성 매니저의 정체, 드디어 공개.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낸 충격적인 이름의 진실은? 이천이십오년 오월 십팔일 밤 서울 롯데 콘서트홀에서 포르테 디 콰트로의 감동적인 무대가 막을 내린 직후 예상치 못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무대 뒤편, 정확히는 콘서트홀 지하 주차장 입구 앞에서 그야말로 전율의 현장이 펼쳐졌던 것입니다. 무대 위에서 카리스마를 뿜어내던 클래식계의 아이돌, 크로스오버의 보석 손태진. 하지만 정작 그를 가장 놀라게 만든 건 무대가 아닌 지하에서 기다리던 수백 명의 팬들이었습니다. 소름 돋았어요. 콘서트 끝나자마자 지하 주차장이 팬덤 지진 현장으로. 그날 밤 아홉 시 삼십 분경 손태진이 무대 인사를 마치고 백스테이지로 사라진 뒤 콘서트홀 인근 주차장 쪽에서는 이상한 진동이 감지되기 시작했습니다. 경비 직원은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처음에는 지하철이 지나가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었어요. 팬들의 함성과 박수 소리, 그 열기로 지하 전체가 정말 흔들릴 정도였습니다. 손태진이 차량으로 이동하기 위해 지하 출입구 쪽으로 모습을 드러내자 기다리고 있던 팬들은 일제히 환호하며 이름을 외쳤고 일부는 눈물을 흘리며 감동을 표현했습니다. 태진 오빠 오늘 최고였어요. 당신의 목소리는 제 삶의 힘이에요. 일부 팬은 꽃다발과 손편지를 들고 있었고 또 다른 팬들은 정성껏 만든 슬로건과 엘이디 조명을 손에 들고 있었습니다. 이날 현장은 그야말로 아이돌 팬미팅 못지않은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모든 시선이 쏠린 그 남자, 드디어 등장. 하지만 이날 현장에 또 다른 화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손태진의 옆에 새롭게 등장한 남성 매니저였습니다. 기존의 손태진과 함께하던 여성 스태프가 보이지 않았고 대신 훈훈한 외모의 남성 한 명이 그의 짐을 들고 차량 문을 열어주는 모습이 포착된 것입니다. 해당 장면이 팬들의 스마트폰에 의해 실시간으로 촬영되어 에스엔에스에 퍼지면서 순식간에 온라인은 그 남자 누구냐는 반응으로 폭발했습니다. 누구지? 전직 모델 아니야? 팬들은 남성 매니저의 정체 파헤치기에 돌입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팬카페는 곧장 이 비밀의 남자에 대한 정보 찾기에 돌입했습니다. 특히 그의 모델 같은 비율, 뚜렷한 이목구비, 전문적인 매너는 단숨에 팬들의 호기심을 자극했습니다. 한 누리꾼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번 보고 반했다. 손태진 님도 멋있는데 그 옆 남자분은 또 다른 매력. 혹시 같은 소속사 배우 아니에요? 또 다른 팬은 제보를 통해 그가 최근 손태진 팀에 합류한 전직 항공사 브이아이피 전담 승무원 출신으로 고객 응대에 탁월하고 다국어에 능한 인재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주장에 따르면 그는 단순한 매니저가 아니라 손태진의 글로벌 활동을 대비한 전략적 인재 배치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변화에 대해 소속사 관계자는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았지만 업계 관계자들은 손태진의 활동 방향과 연관이 있을 수 있다고 분석합니다. 올해 손태진은 일본, 유럽 등지에서의 활동을 준비 중입니다. 체력적 이동 동선상 전문성과 기동력이 필요한 매니저가 필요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일부에서는 여성 매니저가 다른 프로젝트 팀으로 이동했다는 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주목해야 할 것은 손태진이 그 어느 때보다 자유롭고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팬들은 말합니다. 그가 누구든 손태진의 진심만 믿는다. 이번 사태를 두고 팬들 사이에서는 다양한 반응이 오가고 있지만 한 가지는 모두가 동의합니다. 손태진은 그 누구보다 진지하게 음악을 대하고 팬과의 약속을 지켜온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팔 일 밤 서울 롯데 콘서트홀 포르테 디 콰트로의 감동적인 무대가 막을 내린 직후 예상치 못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무대 뒤편, 정확히는 콘서트홀 지하 주차장 입구 앞에서 그야말로 전율의 현장이 펼쳐졌던 것입니다. 무대 위에서 카리스마를 뿜어내던 클래식계의 아이돌, 크로스오버의 보석 손태진. 하지만 정작 그를 가장 놀라게 만든 건 무대가 아닌 지하에서 기다리던 수백 명의 팬들이었습니다. 소름 돋았어요. 콘서트 끝나자마자 지하주차장이 팬덤 지진 현장으로. 그날 밤 아홉 시 삼십 분경 손태진이 무대 인사를 마치고 백스테이지로 사라진 뒤 콘서트홀 인근 주차장 쪽에서는 이상한 진동이 감지되기 시작했습니다. 경비 직원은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처음에는 지하철이 지나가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었어요. 팬들의 함성과 박수 소리, 그 열기로 지하 전체가 정말 흔들릴 정도였습니다. 손태진이 차량으로 이동하기 위해 지하 출입구 쪽으로 모습을 드러내자 기다리고 있던 팬들은 일제히 환호하며 이름을 외쳤고 일부는 눈물을 흘리며 감동을 표현했습니다. 태진 오빠 오늘 최고였어요. 당신의 목소리는 제 삶의 힘이에요. 일부 팬은 꽃다발과 손편지를 들고 있었고 또 다른 팬들은 정성껏 만든 슬로건과 엘이디 조명을 손에 들고 있었습니다. 이날 현장은 그야말로 아이돌 팬 미팅 못지않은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모든 시선이 쏠린 그 남자, 새롭게 등장한 남성 매니저의 정체는? 하지만 이날 현장에는 또 다른 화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손태진의 옆에 새롭게 등장한 남성 매니저였습니다. 기존의 손태진과 함께하던 여성 스태프가 보이지 않았고 대신 훈훈한 외모의 남성 한 명이 그의 짐을 들고 차량 문을 열어주는 모습이 포착된 것입니다.
해당 장면이 팬들의 스마트폰에 의해 실시간으로 촬영되어 에스엔에스에 퍼지면서 순식간에 온라인은 그 남자 누구냐는 반응으로 폭발했습니다. 누구지? 전직 모델 아니야, 팬들, 남성 매니저의 정체 파헤치기 돌입. 온라인 커뮤니티와 팬카페는 곧바로 이 비밀의 남자에 대한 정보 찾기에 돌입했습니다. 특히 그의 모델 같은 비율, 뚜렷한 이목구비, 전문적인 매너는 단숨에 팬들의 호기심을 자극했습니다. 한 누리꾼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 번 보고 반했다. 손태진 님도 멋있는데 그 옆 남자분은 또 다른 매력. 혹시 같은 소속사 배우 아니에요? 또 다른 팬은 제보를 통해 그는 최근 손태진 팀에 합류한 전직 항공사 브이아이피 전담 승무원 출신으로 고객 응대에 탁월하고 다국어에 능한 인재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주장에 따르면 그는 단순한 매니저가 아니라 손태진의 글로벌 활동을 대비한 전략적 인재 배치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변화에 대해 소속사 관계자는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았지만 업계 관계자들은 손태진의 활동 방향과 연관이 있을 수 있다고 분석합니다. 올해 손태진은 일본, 유럽 등지에서의 활동을 준비 중입니다. 체력적 이동 동선상 전문성과 기동력이 필요한 매니저가 필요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일부에서는 여성 매니저가 다른 프로젝트 팀으로 이동했다는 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주목해야 할 것은 손태진이 그 어느 때보다 자유롭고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팬들은 말합니다. 그가 누구든 손태진의 진심만 믿는다. 이번 사태를 두고 팬들 사이에서는 다양한 반응이 오가고 있지만 한 가지는 모두가 동의합니다. 손태진은 그 누구보다 진지하게 음악을 대하고 팬과의 약속을 지켜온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팬덤 문화의 진화, 아티스트와 팬의 유대 강화. 이번 손태진의 롯데 콘서트홀 팬 대란과 새로운 매니저의 등장은 단순한 해프닝을 넘어 팬덤 문화의 진화와 아티스트 팬 간의 유대 강화 현상을 잘 보여줍니다. 과거에는 기획사의 통제 아래 팬들이 아티스트와 접촉하는 것이 매우 제한적이었지만 이제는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팬들이 직접 정보를 공유하고 아티스트의 일거수일투족에 뜨거운 관심을 표현하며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 특히 손태진의 팬덤은 그의 음악성에 대한 깊은 이해와 존경을 바탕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단순히 외모나 인기를 좇는 것이 아니라 그의 목소리와 무대가 주는 감동, 그리고 진심을 알아봐주는 팬들이기에 그들의 지지는 더욱 굳건합니다.
매니저 교체와 같은 소소한 변화에도 즉각적으로 반응하고 그의 활동에 대한 기대를 표명하는 모습은 아티스트의 성장에 팬덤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여실히 보여줍니다. 글로벌 도약 준비, 손태진의 새로운 행보에 거는 기대. 새로운 남성 매니저의 등장이 손태진의 글로벌 활동을 위한 전략적 배치라는 추측이 사실이라면 이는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이 더욱 넓어질 것이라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국내를 넘어 해외 무대에서 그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는 것은 크로스오버 장르 자체의 확산에도 큰 기여를 할 것입니다. 팬들은 손태진이 일본, 유럽 등지에서 어떤 모습으로 팬들과 만나고 어떤 새로운 음악을 선보일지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의 섬세한 감성과 깊은 울림을 가진 목소리가 언어의 장벽을 넘어 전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미 국내에서 소리의 치료사로 불리는 그가 해외에서도 음악으로 치유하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이천이십오년 오월 십팔일 밤 서울 롯데 콘서트홀 포르테 디 콰트로의 감동적인 무대가 막을 내린 직후 예상치 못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무대 뒤편, 정확히는 콘서트홀 지하 주차장 입구 앞에서 그야말로 전율의 현장이 펼쳐졌던 것입니다. 무대 위에서 카리스마를 뿜어내던 클래식계의 아이돌, 크로스오버의 보석 손태진. 하지만 정작 그를 가장 놀라게 만든 건 무대가 아닌 지하에서 기다리던 수백 명의 팬들이었습니다. 소름 돋았어요. 콘서트 끝나자마자 지하 주차장이 팬덤 지진 현장. 그날 밤 아홉 시 삼십 분경 손태진이 무대 인사를 마치고 백스테이지로 사라진 뒤 콘서트홀 인근 주차장 쪽에서는 이상한 진동이 감지되기 시작했습니다. 경비 직원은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처음에는 지하철이 지나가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었어요. 팬들의 함성과 박수 소리, 그 열기로 지하 전체가 정말 흔들릴 정도였습니다. 손태진이 차량으로 이동하기 위해 지하 출입구 쪽으로 모습을 드러내자 기다리고 있던 팬들은 일제히 환호하며 이름을 외쳤고 일부는 눈물을 흘리며 감동을 표현했습니다. 태진 오빠 오늘 최고였어요. 당신의 목소리는 제 삶의 힘이에요. 일부 팬은 꽃다발과 손편지를 들고 있었고 또 다른 팬들은 정성껏 만든 슬로건과 엘이디 조명을 손에 들고 있었습니다. 이날 현장은 그야말로 아이돌 팬미팅 못지않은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모든 시선이 쏠린 그 남자의 등장. 하지만 이날 현장에는 또 다른 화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손태진의 옆에 새롭게 등장한 남성 매니저였습니다. 기존의 손태진과 함께하던 여성 스태프가 보이지 않았고 대신 훈훈한 외모의 남성 한 명이 그의 짐을 들고 차량 문을 열어주는 모습이 포착된 것입니다.
해당 장면이 팬들의 스마트폰에 의해 실시간으로 촬영되어 에스엔에스에 퍼지면서 순식간에 온라인은 그 남자 누구냐는 반응으로 폭발했습니다. 누구지? 전직 모델 아니야, 팬들, 남성 매니저의 정체 파헤치기 돌입. 온라인 커뮤니티와 팬카페는 곧바로 이 비밀의 남자에 대한 정보 찾기에 돌입했습니다. 특히 그의 모델 같은 비율, 뚜렷한 이목구비, 전문적인 매너는 단숨에 팬들의 호기심을 자극했습니다. 한 누리꾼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번 보고 반했다. 손태진 님도 멋있는데 그 옆 남자분은 또 다른 매력. 혹시 같은 소속사 배우 아니에요? 또 다른 팬은 제보를 통해 별표 별표 그는 최근 손태진 팀에 합류한 전직 항공사 브이아이피 전담 승무원 출신으로 고객 응대에 탁월하고 다국어에 능한 인재 별표 별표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주장에 따르면 그는 단순한 매니저가 아니라 손태진의 글로벌 활동을 대비한 전략적 인재 배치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변화에 대해 소속사 관계자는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았지만 업계 관계자들은 손태진의 활동 방향과 연관이 있을 수 있다고 분석합니다. 올해 손태진은 일본, 유럽 등지에서의 활동을 준비 중입니다. 체력적 이동선상 전문성과 기동력이 필요한 매니저가 필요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일부에서는 여성 매니저가 다른 프로젝트 팀으로 이동했다는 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주목해야 할 것은 손태진이 그 어느 때보다 자유롭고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팬들은 말합니다. 그가 누구든 손태진의 진심만 믿는다. 이번 사태를 두고 팬들 사이에서는 다양한 반응이 오가고 있지만 한 가지는 모두가 동의합니다. 손태진은 그 누구보다 진지하게 음악을 대하고 팬과의 약속을 지켜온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팬덤 문화의 새로운 양상, 아티스트와 팬의 끈끈한 유대. 손태진의 지하주차장 팬 대란과 새로운 매니저의 등장은 아티스트와 팬덤 간의 관계, 그리고 팬덤 문화의 변화 양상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과거에는 기획사의 엄격한 통제 속에 아티스트의 사적인 영역이 철저히 보호되었다면 이제는 팬들의 실시간 소통과 정보 공유를 통해 아티스트의 일상적인 모습까지도 대중에게 빠르게 확산됩니다. 손태진의 경우 팬들은 단순히 그의 음악을 소비하는 것을 넘어 그의 인간적인 면모와 활동 전반에 깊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팬덤이 단순한 소비자를 넘어 아티스트의 활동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때로는 함께 성장하는 동반자적 관계로 발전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새로운 매니저의 등장에 대한 폭발적인 관심 역시 팬들이 손태진의 팀 전체를 아끼고 응원하는 마음의 발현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가 누구든 손태진의 곁에서 그를 돕는 이라면 팬들 역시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싶어하는 심리가 반영된 것입니다. 비밀의 매니저가 가져올 손태진 활동의 변화는?
전직 항공사 브이아이피 전담 승무원 출신이라는 비밀의 매니저에 대한 팬들의 추측은 손태진의 향후 활동 방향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증폭시킵니다. 다국어 능력과 탁월한 고객 응대 능력을 갖춘 매니저는 손태진이 계획하고 있는 해외 활동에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물리적인 이동을 돕는 것을 넘어 현지 팬들과의 소통, 해외 방송 및 공연 관계자들과의 원활한 교류 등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성장에 필수적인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손태진의 음악이 가진 위로와 공감의 메시지는 언어와 문화를 초월하여 전 세계 사람들에게도 충분히 감동을 줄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새로운 매니저의 합류가 손태진의 이러한 음악적 역량을 더욱 넓은 무대로 펼칠 수 있는 교두보가 될지 주목됩니다. 이번 사건은 손태진이 단순한 가수를 넘어 팬들의 삶에 깊이 스며들어 있는 존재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그의 음악에 대한 진정성과 팬들을 향한 변함없는 마음은 앞으로 그가 어떤 길을 걷든 팬들의 굳건한 지지를 받을 것이라는 확신을 줍니다. 지하 주차장에서의 팬대란이 보여준 뜨거운 열기는 손태진의 이천이십오 년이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도 큰 울림을 만들어낼 한 해가 될 것임을 예고하는 듯합니다. 지하가 흔들렸다. 손태진, 롯데 콘서트 홀 뒤편에서 벌어진 충격의 팬대란, 그리고 비밀의 남성 매니저의 정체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팔 일 밤 서울 롯데 콘서트 홀 포르테 디 콰트로의 감동적인 무대가 막을 내린 직후 예상치 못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무대 뒤편, 정확히는 콘서트홀 지하 주차장 입구 앞에서 그야말로 전율의 현장이 펼쳐졌던 것입니다. 무대 위에서 카리스마를 뿜어내던 클래식계의 아이돌, 크로스오버의 보석 손태진. 하지만 정작 그를 가장 놀라게 만든 건 무대가 아닌 지하에서 기다리던 수백 명의 팬들이었습니다. 소름 돋았어요. 콘서트 끝나자마자 지하 주차장이 팬덤 지진 현장으로. 그날 밤 아홉 시 삼십 분경 손태진이 무대 인사를 마치고 백스테이지로 사라진 뒤 콘서트홀 인근 주차장 쪽에서는 이상한 진동이 감지되기 시작했습니다. 경비 직원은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처음에는 지하철이 지나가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었어요. 팬들의 함성과 박수 소리, 그 열기로 지하 전체가 정말 흔들릴 정도였습니다. 손태진이 차량으로 이동하기 위해 지하 출입구 쪽으로 모습을 드러내자 기다리고 있던 팬들은 일제히 환호하며 이름을 외쳤고 일부는 눈물을 흘리며 감동을 표현했습니다. 태진 오빠 오늘 최고였어요. 당신의 목소리는 제 삶의 힘이에요. 일부 팬은 꽃다발과 손편지를 들고 있었고 또 다른 팬들은 정성껏 만든 슬로건과 엘이디 조명을 손에 들고 있었습니다.
이날 현장은 그야말로 아이돌 팬미팅 못지않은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모든 시선이 쏠린 그 남자의 등장, 손태진 옆 미스터리 남성 매니저의 정체는? 하지만 이날 현장에는 또 다른 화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손태진의 옆에 새롭게 등장한 남성 매니저였습니다. 기존의 손태진과 함께하던 여성 스태프가 보이지 않았고 대신 훈훈한 외모의 남성 한 명이 그의 짐을 들고 차량 문을 열어주는 모습이 포착된 것입니다. 해당 장면이 팬들의 스마트폰에 의해 실시간으로 촬영되어 에스엔에스에 퍼지면서 순식간에 온라인은 그 남자 누구냐는 반응으로 폭발했습니다. 누구지? 전직 모델 아니야? 팬들은 남성 매니저의 정체 파헤치기에 돌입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팬카페는 곧장 이 비밀의 남자에 대한 정보 찾기에 돌입했습니다. 특히 그의 모델 같은 비율, 뚜렷한 이목구비, 전문적인 매너는 단숨에 팬들의 호기심을 자극했습니다. 한 누리꾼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번 보고 반했다. 손태진 님도 멋있는데 그 옆 남자분은 또 다른 매력. 혹시 같은 소속사 배우 아니에요? 또 다른 팬은 제보를 통해 그는 최근 손태진 팀에 합류한 전직 항공사 브이아이피 전담 승무원 출신으로 고객 응대에 탁월하고 다국어에 능한 인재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주장에 따르면 그는 단순한 매니저가 아니라 손태진의 글로벌 활동을 대비한 전략적 인재 배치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변화에 대해 소속사 관계자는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았지만 업계 관계자들은 손태진의 활동 방향과 연관이 있을 수 있다고 분석합니다. 올해 손태진은 일본, 유럽 등지에서의 활동을 준비 중입니다. 체력적 이동선상 전문성과 기동력이 필요한 매니저가 필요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일부에서는 여성 매니저가 다른 프로젝트 팀으로 이동했다는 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주목해야 할 것은 손태진이 그 어느 때보다 자유롭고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팬들은 말합니다. 그가 누구든 손태진의 진심만 믿는다. 이번 사태를 두고 팬들 사이에서는 다양한 반응이 오가고 있지만 한 가지는 모두가 동의합니다. 손태진은 그 누구보다 진지하게 음악을 대하고 팬과의 약속을 지켜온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팬들의 신뢰와 아티스트의 진심, 변함없는 손태진의 음악 여정. 손태진의 곁에 새로운 매니저가 등장한 것은 단순히 스태프의 변화를 넘어 그의 향후 활동 방향에 대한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특히 해외 활동을 염두에 둔 인재 배치라는 설은 손태진의 글로벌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입니다. 언어가 다르고 문화가 다른 환경에서도 그의 음악적 진심이 통할 것이라는 팬들의 믿음은 확고합니다. 팬덤은 새로운 매니저의 정체에 대해 궁금해하면서도 손태진을 향한 변함없는 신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손태진이 오랜 시간 쌓아온 진정성 있는 음악과 팬들과의 소통 덕분일 것입니다. 그는 매 무대마다 혼신의 힘을 다하고 팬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해왔습니다. 이러한 아티스트의 태도가 팬들의 깊은 유대감과 믿음을 형성한 강력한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손태진, 소리의 연금술사를 넘어 글로벌 아티스트로. 손태진은 이미 대한민국 크로스오버 음악계의 독보적인 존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소리를 넘어 듣는 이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을 가지고 있으며 이번 롯데 콘서트 홀에서의 지하 팬데라는 그의 강력한 팬덤 파워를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새로운 매니저의 합류가 손태진의 해외 활동을 위한 포석이라면 이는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과 영향력이 국내를 넘어 세계로 뻗어나갈 잠재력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의 음악은 언어의 장벽을 넘어 감동을 줄 수 있는 보편적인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클래식 기반의 탄탄한 실력과 대중의 감성을 아우르는 능력은 글로벌 팬들에게도 충분히 통할 수 있을 것입니다.